네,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김민석 후보자님 그 인사청문회에서 증인이 한 명도 이렇게 합의가 안 됐는데 그 최소한 돈을 빌려준 사람,
네. 아, 지금 하면 되나요?
돈을 빌려준 사람 정도는 해야 그 인사 증인을 좀 채택해야 되는, 최소 돈 빌려준 사람 채택해야 되는,
지금 증인이랑 참고인에 대해서 출석 요구서를 5일 전에 보내게 되어 있는데 이미 뭐 내일이 이제 청문회라서 그 증인 참고인 출석 관련된 건 이제 협상이 결렬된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임의로 출석을 하지 않는 이상에는 이제 증인이나 청문회 없이, 증인이나 참고인 없이 청문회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내일 그 3시쯤에 긴급안보 점검회의 관련해 갖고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거는 그 공식적으로는 따로 안 하고 그냥 비공식적으로 하는 건가요?
네. 비공식적으로 하고요. 내일 이제 그 대통령실의 국가안보실 2차장이 오셔가지고 저희 최고위원하고 뭐 정책위 의장 등 해서 보고하는 그런 자리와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그럼 관련해서는 끝나고 어떤 뭐 백글이나 이런 것도 따로 없는
백불은 백불함 할 것 같습니다.
아, 할 거구나.
예.
그러면 정해지면은 공지는 나오는 건가요?
네?
그 관련 일정이나 이런 게 정해지면은 공지가 나오는
예. 저희가 그 비공개지만 한다는 건 공지하지 않았나요? 예, 공지드렸고, 그래서 공지가 됐으니까 백불은 자연스럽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장소가 어디?
장소가 지금 그 아마 대표실 당대표실일 거예요.
네.
예.
의원님, 그 야당에선 외교적 실패다, 왕따 외교라면서 이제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는데 방금 말씀해 주실 때 정치 공세라고 하셨기 때문에 좀 추가적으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런 거 아닙니까? 이제 국민의힘에서 나토 정상회의 가지 않은 거에 대해서 그 이제 비판을 하는 것인데, 저희가 봤을 때는 그 이제 한미 동맹에 대해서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한미 동맹 중요성에 대해서 누누이 강조해 왔고, 한미 동맹을 기반으로 해서 국익 중심의 <clears throat> 실용외교를 하겠다라고 해왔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 나토 같은 경우는 갑자기 이제 그 이스라엘하고 이란의 그 전쟁이 이제 발발하는 그런 상황에서 그 현재 또 국내 정세도 지금 이제 긴박하게 돌아가고 뭐 이런 상황들 아니, 그런 상황 속에서 종합적인 걸 고려해가지고 그 참석하지 않는 것이 낫다라고 판단한 것이, 국익을 두고 판단한 것이지, 거기에 무슨 뭐 그게 거기를 가지 않으면은 우리 그 자유민주주의 진영의 무슨 진영외교에 우리가 무슨 그런 거와 거리를 둔 것처럼 마치 그렇게 비판하는 것은 그것은 정치 공세다라고 저희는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 대통령님과 여야 대표들 그 회담에서도 외교와 안보와 관련해서는 국익 중심으로 서로 협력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저렇게 정치 공세하는 건 좀 안타깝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그 나토 같은 경우에는 G7과 달리 그 뭡니까 그 방위 협의체잖아요. 그 성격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것저것 국익을 중심으로 해서 판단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는 것이고 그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내린 결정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거를 뭐 마치 자유진영인 한미를 중심으로 한 자유민주 진영, 나토라든 이런 것들과의 중국과 러시아의 눈치를 봐갖고 그런 쪽 자유민주주의 진영에서 주최하고 있는 나토의 회의를 참석하지 않은 것이다라고 주장하는데 그거는 사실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네. 뭐 다른 것도 질문하시면 하세요. 네.
그 의원님, 정청래 위원장님께서 아까 페이스북으로 법사위원장 사퇴 소감을 밝히셨는데 당에서는 차기 상임위원 공석인 상임위원장님 후보 인선을 언제쯤 발표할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조만간 본회의가 열리지 않겠어요? 본회의가 열리면 그때 이제 공석인 상임위원장은 아마도 거기서 인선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상이 됩니다. 예. 예결위원장, 법사위원장, 그리고 운영위원장도 비어 있고 기재위원장도 비어 있는데 기재위원장은 이제 국민의힘에서 추천을 해야 되는 것이니까 원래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몫인 상임위원장 같은 경우는 본회의가 열리면 아마도 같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26일 날 추경 관련해서 대통령님 시정연설이 있다고 브리핑이 나왔는데 그러면 그때 상임위원도 발표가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본회의 시정연설 관련된 일정 관련해서는 국회의장실에서 본회의 일정 관련해서 공지하는 게 맞아서 저희가 그것을 얘기하는 것은 적합치 않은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시정연설은 시정연설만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거기에 다른 것까지 뭐 이렇게 섞어서 하면은 또 그거 자체가 또 지금 그 야당에서 다른 것들에 대해서 지금 여러 가지 계속 비판적인 기조를 갖고 있는데 시정연설은 다른 것까지 섞어서 하면 아마도 그 본회의가 또 시정연설도 그렇고 파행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는 좀 지혜롭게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다 하셨나요?
의원님, 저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그 야당에서 계속 주장하는 게 법사위원장 자리를 좀 주려고 하는데 전혀 협상의 여지가 없는 건지.
법사위원장은 안 된다라고 이미 누차례 걸쳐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것은 뭐 22대 원구성 할 때 이미 합의된 내용이라서 그거는 저희 당 입장에서는 공식적으로 그건 안 된다, 협상의 여지가 없다라는 얘기는 분명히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국회의장실에서 뭐 그 본회의가 관련된 그런 일정들에 대한 것들은 아마 그쪽에서 공지가 곧 될 예정이니까 그걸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